안녕하세요, 다하라입니다. 온도 습도 감지 스마트 스위치 영상 1부에 이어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1부 영상을 못 보시고 2부에 오신 분 계시면 본 영상의 아래 더보기에 1부 영상의 링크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앱 설정 테스트를 해보겠는데요. 영상의 시간이 길어지는 관계로 핵심 설정의 한 가지만 하고요. 나머지는 간략히 이미지와 말로서 설명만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온열기를 대신해서 램프를 연결했습니다. 여기다가 온열기를 연결하거나 선풍기를 연결하거나 전구를 연결하거나 아무 곳이나 출력에 필요한 전기장치를 연결하면 되겠죠. 이제 테스트로 온도 설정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22.7도인데요. 자, 오토 설정에서 여기서 온도 습도가 있는데 온도에 체크가 되어 있죠. 온도를 봅니다. 자, 지금 켜져 있는 상태로 두고요. 여기서 오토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22.7도거든요. 22.7도인데 여기서 자, 온도가 23도, 23도가 되면은 꺼지게 하겠습니다. 자, 저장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온도가 22.5도로 할게요. 22.5도로 했을 때는 22.5도보다 낮으면은 켜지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온도가 23도가 되면은 꺼지고 22.5도가 되면은 켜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저장을 하고요. 자, 온도가 자, 23도라 그랬죠. 23도가 되면은 꺼져야 됩니다. 자, 이 센서에다가 제가 드라이기를 자, 갑자기 온도를 드라이기로 하다 보니까 갑자기 온도가 팍 올라가죠. 올라가니까 꺼져 버렸죠. 원래는 온도가 서서히 올라가야 되는데 갑자기 이렇게 드라이기를 조이니까 온도가 갑자기 올라가서 꺼져 버렸습니다. 자, 아까 22.5도가 되면은 켜져야 된다 그랬죠. 이건 지금 얼음인데 얼음을 비닐에 싸서 지금 가져왔는데, 자, 이걸 올려두겠습니다. 실제로는 온도가 이렇게 급격히 올라가고 급격히 내려가고 그러진 않죠. 서서히 올라가고 서서히 떨어지고 그랬죠. 지금 어쩔 수 없이 테스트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급속히 올리고 급속히 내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온도가 떨어지고 있죠. 25.4도. 아까 22.5도가 되면은 켜져야 된다고 그랬죠. 아까 22.5도가 되면은 스위치가 작동을 하게 돼가 있죠. 자, 22.2도가 되니까 켜졌습니다. 자, 얼음 주머니를 빼겠습니다. 자, 지금 좀 상당히 차가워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23도로 하면은 켜지겠죠. 아, 꺼지겠죠. 자, 23도가 넘어가니까 네, 또 스위치 작동이 멈췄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다하라 TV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앱 기능의 설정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각각의 앱 기능 설정 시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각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화면 상단 오른쪽의 저장을 반드시 클릭하고 빠져나와야 정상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오토 기능입니다. 이 오토 기능은 온도나 습도를 센서가 측정 감지하여 자동으로 on 또는 off하는 기능입니다. 이 오토 기능을 클릭해서 들어가면 제일 상단에 온도나 습도를 선택하는 항목이 있고요. 두 번째는 설정값보다 높을 때 on 또는 off를 설정할 수 있고, 세 번째는 설정값보다 낮을 때 on 또는 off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의 작동 버튼을 활성화 또는 비활성화 시켜서 설정한 내용을 현재 시간부터 실행 또는 미실행할 수 있습니다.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화면 상단의 오른쪽의 저장을 반드시 클릭하고 빠져나옵니다. 다음은 스케줄 기능입니다. 이것은 지정 시간의 예약 타이머 기능으로 한 번 또는 여러 번 아니면 매일 같은 시간에 on 또는 off를 예약하는 기능입니다. 다음은 타이머 기능인데, 이것은 단순 타이머 기능으로 현재 시간 이후의 지정된 일정 시각에 작동되는 단 한 번의 일회성 on 또는 off 설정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앞서 말한 스케줄 기능과 다음에 말씀드릴 루프 타이머 기능의 다양성으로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서는 별 쓸모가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루프 타이머 기능입니다. 여기서 먼저 반복 기능은 우리가 통상 생각하는 그러한 반복 개념이 아니고요. 특정 시간을 설정해 두고 나중에 필요시에 메인 화면에서 클릭할 때 그때마다 설정된 시간이 지연된 이후에 on 또는 off 되는 일종의 지연 타임 기능입니다. 다음은 alternate 기능인데요. 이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반복 순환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30분을 켜고 10분을 끄겠다고 설정해 두면 이 기능을 미실행할 때까지 지속적으로 순환 타임으로 반복 작동됩니다.
안녕하세요. 다하라 TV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